안녕하세요. 법황청 콩클랍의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사제 공략 올인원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아우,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이게 패치를 하더라고, 중간에. 그래서 중간에 내용 싹 갈아엎고 이제 최종 공략을 작성하게 되었어요. 자, 사제는 세팅에 정답이 없어요. 딜 사제 있고 힐 사제 있는데 제 개인적 생각에서는 딜 사제를 데브캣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딜 사제를 하는 게 조금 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힐 사제를 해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사제 현재 고점 세팅은 이제 딜 쪽으로 데브캣이 패치를 이상하게 해요. 그래서 딜 사제 쪽이 좀 정석 세팅으로 굳어진 느낌이고, 그래서 데브캣이 원하는 그림은 자힐하는 자힐 딜러를 지금 원하고 있나봐요. 그래서 그쪽으로 패치를 많이 받았습니다. 힐 사제분들에게는 어이없는 상황. 사제의 버프, 최근에 받은 버프입니다. 자, 뭐 브레이크 피해 버프 받았고요. 성전 패시브에 신성력을 소모해서 스킬 사용하면은 소모 신성력당 최종 데미지 증가, 예, 붙어 있고요. 홀리 스피어가 현재 보유한 신성력의 50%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소모한 만큼 홀리 스피어 데미지가 또 늘어났다는 겁니다. Divine Wing, Celtic Cross, Holy Spear 스킬이 신성력을 소모하지 않거나 약화된 형태로 사용하면은 신성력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1초당 4 회복되니까 스킬을, 예, 강화된 상태가 아니어도 그냥 사용해도 된다는 거예요. 뭐 여러가지 버그가 고쳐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 원래는 이게 없었는데 여기 밑에 가호 지속시간, 데미지 증가, 가호 신성력 회복이 붙어서 사제의 딜 능력이 상당히 올라갔다, 예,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사제 살펴볼게요. 자, Summon Linker 1스킬이죠. 결속을 사용한다. 딜사제는 사용하고요. 힐사제는 취향인데 저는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속 룬이라는 건 뭐냐? Summon Linker를 강화시켜주는 장신구 룬인데요. 신성력 회복을 펌핑시켜줍니다. 그리고 신성력 소모 비례 데미지 이제 버프를 받았죠. 여기서 신성력이 중요해졌단 말이에요. 결속을 사용하면은 신성력 관리가 편해지기 때문에 요새 많은 사제분들이 결속을 그냥 필수로 사실 가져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메커니즘은 몹에게 사용했을 때 지속 데미지 누르면 피해를 주고요. 사람에게 사용 시 피증 25 버프와 추가 타격 버프를 걸어줍니다. 사용법은 딜사제는 몬스터에 꼽는 게 맞고요. 힐사제는 최전방 파티원에 꼽아서 최대한 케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Divine Wing.
2번 스킬이에요. 날개룬 사용 여부. 딜 사제는 안 씁니다. 그리고 힐 사제는 무조건 써요. 파티원이 많아지면 케어를 좀 넓은 범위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게 이 룬을 사용하면은 스택이 사라집니다. 스택형 힐이 필요하면은 이걸 안 쓰고 바닐라 상태로 사용하는 게, 메커니즘은 비둘기가 날아가요. 적중시 회복되고요. 밑에 장판이 생깁니다. 그 장판에 서 있으면은 지속 회복도 있어요. Celtic Cross입니다. 사실 이제 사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오해를 받는 스킬이죠. 수레바퀴, 딜 사제는 사용합니다. 힐 사제도 사용합니다. 사실상 사제의 필수 룬이다. 메커니즘은 Celtic Cross라는 십자가를 날리고 여기에 닿으면은 회복이 되고요. 신성력 버프를 받으면은 지속 회복 버프도 걸어집니다. 뽑아주는 게 좋아요. 지속 회복이 되기 때문에. 수레바퀴를 사용하는 이유는 강타 판정이 되고요. 수레바퀴가 사용하면은 스킬 개수도 증가되고 느려져서 더 많이 때려요. 그래서 신성력 회복 쿨감 되고요. 스킬 개수도 증가되니까 안 쓸 이유가 없는 룬이에요. 사용해주시면 좋다. Sanctuary입니다. 성전이라는 장신구, 희생이라는 장신구가 있는데 보통 이제 성전을 많이 씁니다. 왜냐, 여기 위에만, 장판 위에만 올라가 있으면은 딜이 증가되니까 많이 쓰는데 힐사제는 사용을 안 합니다. 왜냐, 그냥 딜만 증가하고 힐량이 올라가진 않아요. 딜사제는 이 위에 서 있으면은 그냥 사제에게 피증 20% 버프를 걸어주니까 되게 좋은 룬이죠. 그래서 사용을 한다. 딜사제는 Sanctuary를 고정딜 할 수 있는 위치에서 깔고 딜해주면 되고요. 힐사제는 몬스터 가까이 깔아서 근접한 딜러들을 지속적으로 장판 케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신중하게 눌러줘야 되는 스킬이고, 힐에 중점을 둔다면 몬스터 가까이 깔고 사제도 근접과 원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Sanctuary 깔고 Celtic Cross 깔아주고 하면서 파티원을 전체적으로 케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홀리 스피어입니다. 현재 이제 빗줄기 룬이 신성력 버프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안 쓰는 룬이 돼버렸습니다. 홀리 스피어의 딜 지분율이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올라갔어요. 버프 이후에. 자, 빗줄기는 딜 사제는 현재 채용을 안 하는 추세고요. 힐 사제는 취향 차이로 채용을 하긴 합니다. 자, 신성력 수급 버프로 홀리 스피어의 고점이 조금 더 높아져가지고 빗줄기를 쓰면은 다른 스킬로 변화가 됩니다. Piercing Light로. 힐 사제는 취향이라고 써놨는데 빗줄기를 쓰면은 궁극기가 빨리 차서 궁극기를 누르면 광역 케어가 되기 때문에 보통은 잘 안 쓰긴 하지만 이 광역 케어를 위해서 힐사제가 궁극기를 빨리 채워서 쓰는 용도로 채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빗줄기예요. 빗줄기 룬을 사용하면 이렇게 바뀌는데 고정신성력 25를 사용해서 데미지 자체가 살짝 고점이 낮습니다. 치명타가 무조건 뜨는데 빗줄기를 쓰면은 이 직접 피해 받는 비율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지속 피해가 생깁니다. 그냥 홀리 스피어에 무조건 치명타 뜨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상 직접 피해가 내려가고 지속 피해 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 고점에서는 딜량이 낮아지는 스킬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홀리 스피어보다 약해지는 룬이다. 장점, 궁극기가 빨리 충전되고요. 그리고 빗줄기가 홀리 스피어는 캐스팅이 2초가량 있는데 캐스팅 없이 즉발로 나가서 좀 더 편합니다. 궁극기 구원의 빛입니다. 사실상 사제 스킬 중에서는 제일 포텐이 높고 사기 스킬인데 개조를 주기는 애매해요. 왜냐, 궁극기다 보니까 쿨 타임이 길죠. 빗줄기를 사용하는 힐사제는 궁 쿨마다 사용해서 overheal을 해서 파티원 전체 케어를 하거나 똥장판이 깔릴 때 궁극기를 사용해서 파티원을 안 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딜사제는 그냥 뭐 이명 밀릴 때나 똥장판 케어용 뭐 이럴 때 쓰시면 돼요. 좋은 스킬인데 범위가 조금 넓긴 한데 제 생각에는 조금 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늘려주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딜사제의 총정리예요. 스킬 개조는 1, 3, 5를 하시는 게 좋고요. 추천 장신구는 결속, 성전, 수레바퀴 고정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딜사제라고 함은 딜에 치중한다. 고점을 보겠다. 현재 고점 세팅은 결속, 성전, 수레바퀴, 이거는 뭐 반박할 여지가 없는 세팅입니다. 내가 이제 레이드 들어왔는데 사제 나 혼자인데 그냥 출발해. 그러면은 성전 룬을 날개 룬으로 swap해서 이제 짤heal을 노려줘야 돼요. 그래야 어쩔 수 없이 파티원 짤heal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힐 경우 성전이랑 날개랑 swap하면 됩니다. 사실 뭐 바꿀 필요 없긴 하죠. 파티원 죽는 게 뭐 알바는 아니니까. 보석 세공, 강타 보조를 2개 고정하고요. 연타 데미지나 보조 쿨감을 챙기시면 됩니다. 여기 안 써놨는데 보조 쿨감도 상당히 괜찮은 옵션이라서 두 가지는 강타 보조를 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연타 데미지, 보조 쿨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힐사제 스킬 개조는 Heaven's Door, Celtic Cross, Holy Spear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추천 장신구는 수레바퀴, 빗줄기, 날개, 수레바퀴, 날개 결속, 수레바퀴, 희생 결속. 중구난방인데 수레바퀴, 빗줄기, 날개를 쓰시는 분들은 궁극기를 중점으로 해서 궁극기를 많이 쓰겠다라는 세팅이고요. 하이브리드 세팅이고요. 수레바퀴, 날개 결속은 힐사제가 현재 가장 많이 쓰는 국민 세팅. 수레바퀴, 희생 결속은 뭐 어비스나 서큐버스 갔을 때 적은 수의 파티원을 케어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날개로는 포킬이 안 되기 때문에 Divine Wing으로 빨대가 연결된 근접 탱커에게 힐을 조금 더 케어력을 높여주겠다는 거죠. 힐사제 운영법은 최전방 사람에게 빨대를 꼽으세요. 길드원이나 친구라고 후방에 빨대하면은 보석 세공은 보조 데미지 고정에다가 보조 쿨감에 강타 데미지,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린 헬리오도르는 사제 태그가 보조 강타에 연타 방해 생존 뭐 이런 것까지 있어서 뭐 2줄작, 2줄작 보석과 비슷한 효율이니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시브 설명 들어갈게요. 자, 사제 체력이 깎이면은 강화 효과가 생기고요. 신성력 회복되고요. 그래서 똥장판 생기면은 그냥 밟으세요. 딜도 올라가고 자힐도 되니까. 패시브 공명. 자, 적용 스킬 summon linker 구원의 빛. 신성력을 소모하면은 뭐 linker랑 구원의 빛 데미지랑 회복량이 증가한다. 뭐 요런 느낌. 1번 6번만입니다. 자, 패시브 뭐 강타뎀 증가, 회복량 증가. 성전, 예, 버프 받는 패시브고요. 사제 제일 중요한 패시브죠. 처치 시 신성력 회복이 있고요. 그리고 가호라는 버프가 생기는데 일정 시간 동안 신성력을 좀 많이 채워줍니다. 그리고 소모한 신성력 1마다 1% 데미지 증가가 있어요. 강타 판정을 띄우면요, 신성 데미지를 주고요. 거기에 홀리 스피어 재사용 대기 시간이 1초 줄어들고 신성력이 회복되는 패시브입니다. 캐릭터 카드예요. 자, 방어 카드와 이제 의지행운, 속도 우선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방어 카드는 방어력으로 돼 있는 거 공격으로 바꿔주시고요. 의지를 행운으로 바꾸는 건 취향껏 해주시는데, 의지에는 공증, 부스탯이 있죠. 그리고 궁극기 스탯이 있고요. 행운에는 추가타 치명타가 있어서, 근데 이제 바꿔봤자 한줌 스탯이니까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현란일 경우에는 바꿔주는 걸 추천해요. 속도 우선은 기교 우선으로 좀 바꿔주시면 되고요. 15레벨, 25레벨, 30레벨은 치명타 찍으시고요. 강타 응원, 전력 질주, 아드레날린, 불굴의 의지, 체인 스트라이커 이런 식으로 찍어주면 됩니다. 자, 사제 룬 프리즘, 딜사제, 힐사제 모두 치명타, 강타, 연타, 추가타 순으로 중요하고요. 자, 추가타는 제가 다른 직업 할 때 설명 안 했는데 왜 사제에는 설명이 들어가 있냐면, 타오르는 빛 패시브죠. 다른 직업보다 좋은 건 맞는데 스탯은 과투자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추가타의 원래 효율은요, 치명타는 100당 1.5, 추가타는 100당 0.75% 정도, 강타 연타는 100당 1.1%. 그래서 효율이 많이 원래 낮은 스탯입니다. 동건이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자세한 효율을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추가타 자세한 효율을 좀 설명드리면은 추가타 시에 홀리스피어 1초 쿨감이랑 신성력 2 회복이랑 지속댐 20%가 들어갑니다. 그 데미지의 20%가 지속댐으로 환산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도 무방하고요. 자, 사제 모든 공격이 사실 뭐 추가타가 뜨죠. 따라서 추가타가 떠질 때마다 사제가 신성력 회복돼서 주력기 데미지 2% 신성력이니까 이게 주력기 쿨감 1초에다가 지속댐 20% 계산을 해보면은 100당 0.78 더하기 쿨감으로 0.867% 정도, 신성력으로 0.0156% 정도, 지속댐으로 0.15% 정도 효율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추가타 효율은 사제의 100당 1.02 정도 효율. 아까 뭐라고 했죠? 자, 강타 연타 1.1%. 거의 뭐 강타 연타랑 뭐 비슷한 싸움을 하는 중이네요. 그래서 치명타, 강타 연타, 추가타 이런 식의 스탯 효율이 되고요. 비율은 치명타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몰빵을 해주고, 강타, 연타 2000 구간에서 추가타가 역전을 하기 때문에 종결로 찍겠다 그러면 치명타를 몰빵하고 강타 플러스 연타 1대 추가타 1 찍어주면 되는데, 그래서 장신구 추가타 치명타를 두 줄, 강치 올 연치를 두 줄 해주시면은, 그리고 오른쪽에 치명타 하면은 최대 효율이다. 왼쪽에 무기, 목걸이, 반지 두 개 있죠. 네 개죠. 그 중에 두 개를 추치, 두 개를 강치나 연치 해주시면은 최대 효율의 룬프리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방어구 룬 세트입니다. 추가타 확률은 효율이 좋죠. 쇄빙은 추가타 확률이 10% 올라가기 때문에 한 자리 고정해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횃불은 치명타 확률 10 한 자리 고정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현란이랑 콤보로 쓰시는 거예요. 바위거인 한 자리 고정하고요. 강타 직업이라서 효율이 괜찮죠. 그리고 레이드룬 2셋, 낙인 공명. 이거는 강타 보조 두 줄작 안 되어 있을 시에 쓰시면 되고요. 강타 보조 전부 두 줄작이 되어 있을 때는 수양 첨탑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 머리 부위에 첨탑이나 수양을 넣으시고요. 광전사의 명갑이 뜨면은 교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제 초고점 세팅은요, 쇄빙 횃불 바위거인을 고정하시고요. 거기에 광전사의 명갑, 그 나머지 자리에 수양이나 첨탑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머리에 넣으세요. 왜냐, 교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명갑이랑. 이외 쓸만한 룬입니다. 초자연. 버그 고쳐지고 쓰는 분들 늘어났는데요. 홀리스피어랑 장판 까는 거, 생추어리 여기만 적용되기 때문에 편의성이 올라가고요. 실제로 딜이 상승하는 거는 지분율이 되게 낮습니다. 근데 저는 뭐 사용해도 된다고 보고요. 왜냐, 홀리스피어를 1.5초로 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해보면은 되게 편리할 겁니다. 편의성이 올라가는 초자연, 그리고 만화경류, 공증 14인데 끊길 수 있어요. 좋은 룬인데 고정 룬은 안 넣었고요. 빗발치는 화염은 3초 홀리스피어 쿨감을 해주는데 사실 이제 too much하다. 그렇게 데미지가 엄청 센 룬도 아니고 그래서 too much하기 때문에 일단 빗발치는 화염은 요새 사용을 안 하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리고 힐사제 방어구 최종 세트인데요. 신성한 수양 고정하시고요. 바이거인 고정. 왜냐, 공증이 높아요. 수양은 회복력까지 증가합니다. 그리고 쇄빙을 사용해서 홀리스피어 장판 힐을 더 많이 쓸 수 있게 고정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깨달음이나 안정 넣으시고 머리에 초자연을 넣으세요. 추후에 명갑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힐사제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빨리빨리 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머리에 초자연을 쓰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왜냐, 뭐 여기에 뭐 다른 거 넣어도 사실 힐량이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고요. 명갑으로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 고려해 볼 만한 룬은 비열한 일격, 공증 룬이죠. 괜찮은 룬이고요. 모리안의 은총, 네, 쓸만합니다. 상시 공증 12%에 명갑 득템 전에 나왔다면은 모리안의 은총을 대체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엠블럼은 딜사제는 뭐 현란에 써주시고요. 힐사제는 지혜로움이 가장 좋습니다. 펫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화상 펫인데요. 라쿤이나 아기곰, 연타 치명타 펫이죠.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요. 시추, 치명타 추가타 펫이죠. 요거 쓰셔도 되고요. 부엉이 뭐 이런 거 그냥 다 쓰셔도 됩니다. 근데 효율이 좋은 건 이거고요. 자기가 좀 예뻐 보이는 펫 쓰시면 돼요. 뭐 공치 리트리버 뭐 이런 거 이미 만들었다면 그냥 사용해도 무방하고요. 만들 예정이라면 라쿤, 아기곰 아니면 시추 이 중에 선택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힐사제는 쇄빙, 얼음 두 줄, 10초, 5초 상관없이 그냥 쇄빙 두 줄 쓰시고요. 힐사제 쇄빙 두 줄이나 화상 쓰시면 되는데 쇄빙 두 줄은 10초, 5초 상관없어요. 어차피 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화상 두 줄 할 때는 5초로 맞추는 게 10초보다 아주 조금 더 가동률이 높기 때문에 5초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제 공략은 여기서 마치는데요. 만약에 제가 뭐 틀렸다고 생각하시면은 댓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유랑 다 설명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은 다음에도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